매일매일 변을 확인하십시오. 그 변에 이상이 왔다라고 하면 개의 개체에 문제가 있거나 사료에 문제가 있는 경우입니다. 개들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아요. 상업용 사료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먹이게 된다 그랬었을 때 어, 제일 좋은 거는요, 잘 먹고 잘 사는 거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아주 기본적인 거죠. 애들마다 다 개체들마다 호불호가 다 갈려요. 잘 먹는 걸 찾았다 그러면 웬만하면 그걸 계속 주십시오. 사료를 계속 바꿔주는 거, 식단을 계속 주식을 갖다 바꿔주는 건 일부 애들한테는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. 그 일부 애들이 어떤 애들이냐면 노령견 애들이요. 자견들은 다릅니다. 자견들은 음식의 레인지를 넓게 주는 게 좋습니다. 십 개월 이하의 자견들, 소형견 자견이라면 이런 것도 먹였다 저런 것도 먹였다 해주는 게 상당히 좋은데, 일 년 이상, 한 오 년 차, 육 년 차 되는 애들은 나한테 맞는 사료, 나한테 맞는 식단을 찾았다 그러면 웬만하면 바꾸지 마십시오. 계속 급여를 해주시는 게 좋고, 뭘 확인하냐면 매일매일 변을 확인하십시오. 그 변에 이상이 왔다라고 하면 개의 개체에 문제가 있거나 사료에 문제가 있는 경우입니다. 그거를 원인을 찾으셔야 됩니다. 개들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아요. 뭔가 잘못 주면은 탈이 나게 되는 거고, 뭔가 좋은 걸 주게 되면 피부든 어디든 예, 눈에 보이게 나타나게 됩니다.